자, 카페에 보니까 에, 스모렌스키 체크밸브, 자, 여기에 대해서 질문이 있었는데 어, 제가 이 영상을 오래전부터 찍으려고 했는데 시간이 없어서 에, 못 찍었어요. 그래서 한번 오늘 스모렌스키 체크밸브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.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. 구조는 되게 간단해요. 자, 여기 상부 캡은 제가 약간 풀어놨어요. 자, 그래서 보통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게 우리 소방배관이죠. 예, 소방배관에 보시면은, 자, 이게 항상 잠겨 있죠. 예, 근데 이제 우리가 어디 옥외 쪽에 배수펌프나 이런 게 이제 이런 쪽에 설치되어 있으면 열선이 있으면 다행인데 열선이 없을 때는 어떻게 해요? 겨울철에는 열어놔야지 동파가 안 되죠. 예, 그래서 이 펌프가 펌핑을 했을 때 배관 밖으로 물을 보내고 배관에 있는 물은 전량 뭐예요? 배관을 통해서 펌프 쪽으로 유입되는 구조죠. 자, 여기 보시면 간단해요, 되게. 자, 보시면 이 안에, 그쵸? 펌프가 작동하게 되면은 그 압력에서 얘를 밀고 올라가죠, 이렇게. 그쵸? 예, 이렇게 움직여요. 그리고 보시면은 하단부 쪽에 보시면은, 자, 요쪽에, 요쪽에 보시면은, 자, 잘 안 보일 건데, 자, 여기에 보면 구멍이 하나 있어요, 구멍이. 자, 이렇게 볼까요? 자, 이렇게 보시면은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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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? 예, 하단부 쪽에 구멍이 있어요. 이쪽으로 물이 빠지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한번 안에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? 예, 안에 구조는 뭐 특별한 거 없어요. 자, 얘를 열게 되면은, 자, 캡을 열었어요. 자, 열게 되면은, 자, 스프링이 안에가 하나가 있어요. 스프링이. 자, 이렇게 열었어요. 이런 구조로 되어 있죠. 그 다음에 스프링이 들어있어요. 그 다음에 우리가 뭐예요? 밸브 시트가, 그쵸? 밸브 시트가 이렇게 들어있어요. 이게 전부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요 시트, 고무 있잖아요. 예. 고무로 이렇게 돼 있고, 그래서 우리가 밸브 쪽에 이제 이 안에 시트를 보시게 되면은 이런 구조로 돼 있는 거죠. 이런 구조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자, 여기 아까 밸브 시트가 앉는 자리에, 그쵸? 이물질이 있으면은 당연히 이쪽으로 누수가 생기겠죠. 그 다음에 자, 요 안쪽에 보시면은 조그마한 구멍이 있죠. 그쵸? 예, 요 조그마한 구멍. 자, 이게 뭐냐, 뭐냐면 이 밸브예요. 그래서 이 밸브를 열게 되면 어떻게 돼요? 그쵸? 이쪽으로 물이, 자, 우리 보시면은 이 바디 쪽에 이렇게 물 흐르는 여기 구멍이 있죠? 통로가 있어요. 이쪽으로 빠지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한번 제가 이 밸브 시트만 한번 앉혀보고 물을 채워서 테스트를 해보, 해볼게요. 물이 어떻게 빠지는지.
자, 제가 여기다 물을 이제 채웠어요. 자, 그리고 밸브를 열게 되면은, 자, 아까 제가 설명드린 대로 그 밑으로 어떻게 돼요? 자, 이렇게 물이 나옵니다. 그러니까 많은 양은 아니에요. 구멍이 왜냐면 작기 때문에 많은 양은 아니에요. 자, 이렇게 흘러내려오는 이런 구조입니다. 자, 그러면 현장 한번 가서 배관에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설명을 또 드릴게요. 자, 우리 보시면 현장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우리 소방펌프, 그쵸? 예, 그래서 우리가 자, 밸브를 기준해서 일 차 측, 이 차 측 돼 있는데, 자, 여기 보시면 우리가 보온재로 되어 있는데 밸브가 하나 보이시죠? 자, 이 부분이 바로 뭐예요? 스모렌스키 체크밸브입니다. 그래서 충압펌프에도 있죠? 예, 충압펌프에도 보시면은 자, 이렇게 조그맣게 돼 가지고 보온재 되어 있고, 자, 밸브가 하나 있죠? 여기에 바로 스모렌스키 체크밸브입니다.